여러분, 겟세마네의 기도입니다. 고난주간 첫째 날 이 겟세마네의 기도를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히 배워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으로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내가 이 겟세마네에서 기도할 동안 너희도 여기 앉아 있으라. 그리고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당부를 했던 것이죠. 그러나, 그러나 내 마음이 심히 교만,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깨어 있으라. 이렇게 재차 재차 당부하면서 아주 짧게 얘기한다면 기도하자, 기도하고 있으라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 명령이 강압적인 것보다는 나와 함께 깨어있자라고 하면서 권유하듯이, 그리고 이 일에 함께하자는 동참의 명령이었습니다. 나와 함께 깨어있어 기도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또 담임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 사명이고 나아가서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깨어 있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 기도합시다. 그리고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여러분들을 향한 영적 권유인과 동시에 영적 명령인 것입니다. 깨어 있어 기도해야 된다고. 여러분들의 가정에 깨어서 기도할 때 깨어 있는 자가 또한 잠자는 자를 깨울 수 있는 것이에요. 파수꾼의 기도가 이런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천병의 역할을 감당할 때 우리는 깨어서 잠자는 사람들을 위기 상황 가운데, 긴급한 상황 가운데 깨워야 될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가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예수님도 인자예요. 그가 사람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왜 고민이 안 되겠습니까? 왜 힘이 드시지 않겠습니까? 왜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마가복음을 묵상하면서 오면서 쉴 틈이 없으셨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고 하나님과 함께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그의 피곤함과 그의 지친 몸들을 위로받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지칠 수가 있어요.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피곤한 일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기도가 우리를 살아갈 힘과 능력이 되게 하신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할 것을 당부하시고 삼십오 절에 보면 조금 나아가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여러분, 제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동시에 그가 사람의 몸으로 인자로 성육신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고 그리고 뜻대로 명령하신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지만, 그러나 인자이신 예수님도 이 일이 자기에서 비껴가고 지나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럴 수 있는 거죠. 삼십육 절 말씀대로 한다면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이 잔이 지나갔으면 좋겠다. 옮겨갔으면 좋겠다. 나에게 주어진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이것이 비껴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인간적인 내 한계에 머물를 수 있는 그런 간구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많은 선지자들도 그들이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겠습니다. 내가 여기서 죽기를 원합니다. 라고 간구했던 우리가 생각하는 위대한 선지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요나는 그러지 않습니까? 차라리 죽기를 구했습니다. 아니에요. 그러나 결국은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내 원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소원대로, 우리의 소원은 무엇이다. 나의 평생의 소원은 무엇이다. 뭐라고 뭐라고 말할지라도 우리의 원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해요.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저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우리가 여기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당연한 사실이고 우리는 알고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바라는 것보다 더 좋은 곳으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자, 우리에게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고자 하나님이 예비하신 것을 우리가 누려야 될 텐데, 그러나 하나님 이거보다 더 좋은 것이 있다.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떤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 이거 내가 피하고 도망가고 이 생각만 하지 마세요. 오늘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자.
나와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일들은 불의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것이에요. 머리에 숯불을 올리고 화끈한, 화끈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의 생각으로는 함정에 몰아넣고 이겼다라고 할 수 있는 모든 상황도 하나님이 하시면 능치 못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모든 것들은 나와 우리를 위한 일이에요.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쁘고 즐거워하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구나 하는 것을 비로소 맛보게 하시는 하나님이 영적 출애굽을 우리에게 시키신 것이에요. 여러분 믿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믿는 거예요. 아무리 생각할수록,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기도가 되고 은혜가 되고 감사가 되고 찬송이 되는 것이죠. 고난주간을, 고난주간을 시작하고 부활주를 앞두고 있는 우리에게 이보다 더 큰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면서 고난주간 더 큰 은혜를 주시는 이 놀라운 소식을 우리가 함께 누리고 있다는 것이 모두의 감사고 기쁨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시고 나서 삼십칠 절에 돌아오니 어떻게 됐습니까? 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먼저 말씀합니다. 시몬아, 자느냐? 내가 한 시간도 깨어 있을 수 없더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먼저 deny, 자기를 부인하는 겁니다. 자기 부정이라는 것은 절대 의존이에요. 주님이 아니면, 하나님이 아시면 우리는 출입할 수 없는 어린아이와 같고, 그리고 내 생각은 다 틀렸습니다. 내 계산은 다 틀렸습니다. 내가 감히 생각했던 것들이 다 틀린 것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정하고 나는 어린아이, 아니 정말 어리석은 자가 되어서 출입을 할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대 의존으로 하나님께 다 의탁하고 다 맡기는 거죠. 이게 기도거든요. 이 자리에 있는 새벽을 깨우는 가족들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가족들께 말씀드립니다. 나를 부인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 의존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이에요. 여러분, 저도 제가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딱 한 달을 지나 보니까 모든 각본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연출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놀라운 일들을 위로하심과 즐거움과 기쁨, 이 자리에 있는 뭐 우리 권사님과 집사님, 정말 하나님께서 분별하시는 것처럼 체에 걸러서 다 드러낸 것처럼 하나님께서 선한 하나님의 믿음에 열두 제자를 붙이는 것처럼 딱 붙여주셔서 이 일들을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함께 누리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고요. 고난주간 첫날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피하는 것이 아니라 감당할 능력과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어깨에, 내 인생에 지어진 모든 것들을 하나님 그냥 피하고 내려놓고 싶지만 그게 아니라 감당할 힘과 능력을 주세요. 하나님, 어머니 모실 힘을, 오빠 모실 힘을, 그리고 내게 주어진 이 가족들, 믿지 않는 가족들, 누구누구를 할지라도 모든 것들을 내가 이길 수 있는, 섬길 수 있는 과시가 아니라 헌신으로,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삼십팔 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합시다. 이 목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이기는 거예요. 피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진 것들을 감당할 힘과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나는 무식하고 나는 미련하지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감당할 힘과 능력을 주세요. 은사를 주세요. 피곤하죠. 힘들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는 볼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생각하면 지금 나에게, 그래서 김 목사, 권사님, 집사님, 사모님, 전도사님, 예수님의 십자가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고난주간 어떤 큰 교회, 어떤 단체에서 뭐 이런 자료가 있고 저런 자료가 있고 이런 모임을 한다? 좋, 좋죠. 귀한 일이죠. 그 귀함보다 우리에게 더 큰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고난주간의 주제는 십자가 중심의 일상입니다. 오직 십자가를 생각하면 늘 깨어 기도한다는 거죠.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깨어 기도하라. 이것이 고난주간을 시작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늘 그렇게 살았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살았습니다. 나의 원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순종하면서 왔습니다. 우리 하이빔 집축 다락방 공동체도 순종하며 왔습니다. 그리고 헌신하며, 헌신하며 왔습니다. 아버지여, 여기에 있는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고, 그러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역전케 하시더니 죽은 자를 살리시는 것처럼 내 영혼을 그렇게 하셨고, 우리 가족에게 이제 그 가, 자손들에게 그들의 가문 위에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큰 축복이 시작되고 있사오니 하나님 피하지 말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포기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 우리는 십자가 중심의 일상을 살아갈 것인데 헌신으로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우리 주변 사람을 더 즐겁게 하는 일에 우리의 육체적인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일을 능히 감당하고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